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민속학 박사 제석당 황해도 만신 장순범입니다. 황해도 굿의 정체성. 네, 거기 보시면 이제 오십일 페이지 무계 유입의 흡입력과 전승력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계 유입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무계는 어떤 특정한 선생님 밑에 휘하에 여러 제자들이 집단으로 이루고 있는 것을 무계라고 합니다. A라는 무계, B라는 무계, C라는 무계가 통틀어서 모여서 뭔가를 할 때 이걸 무집단이라고 해요. 이 무집단이 지역으로 묶여 있을 때 이것을 결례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집단은 다르고 무계는 다르더라도 동일한 굿을 하는 집단, 이게 지역을 기반으로 해서요. 이걸 결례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황해도는 결례대로 하죠. 같은 황해도 무당이지만 결례가 다르고 문서가 다르고 굿하는 방식이 좀 차이가 나요. 무당이 가장 작은 단위고요. 무계가 형성이 되고 무계가 점점 점점 커지면 다른 무계와 붙어서 무집단을 이루죠. 그 무집단이 지역을 기반으로 했을 때 그것을 결례라고 한다. 그런데 무계 유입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무계 유입에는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째는 지역적 유입이 있고요. 정서적 유형이 있어요. 황해도 굿은요, 전국적으로 막 아무개나 받아주지 않아요. 우리의 무학 자체가 다른 굿을 하시는 분에 비해서 많이 시끄럽고 장단도 빠르고 옆방에서 하시는 분들이 시끄럽다고 자꾸 프레임이 들어오니까 서울 경기를 벗어나면 안 받아주는 굿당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하나는 굿의 그 거리상 그들이 소화하지 못하는 거리들이 많아요. 황해도 굿 안 받습니다. 이북굿 안 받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굿당들도 있고요. 세 번째는 황해도 굿은 방이 다소 작으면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악사 들어가고 제자가 기본 세 명 정도 있어야 되니까 한 최소한 다섯 명, 제갓집까지 있으면 여섯 명, 또 추가되는 있으면 일곱, 여덟 명씩 있어요. 방 안에. 그렇게 앉아 있으려고 보니까 조그만 치성 단위를 할 수 있는 뭐 서낭방이라든지 산신방이라든지 이런 크기의 방이 있으면 우리 굿을 못해요. 어느 정도 규모가 돼야지만 굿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작은 단위의 굿당들 또는 기도터 내 굿을 할 수 있는 기도터들은 이북 굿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무계 유입이 이 굿당을 통해서 요즘 많이 이루어지죠. 예전에는 뭐 집에서 다들 굿을 했는데 요즘에는 사설 굿당에서 굿을 통해서 유입이 되는데, 지역적 유입이라는 건 뭐냐면요, 서울 경기를 중심으로, 즉 황해도 만신들이 많이 거주하고 일주일에 세 번 이상 황해도 굿이 연행되는 그런 지역에서 임무굿의 순차대로 밟아서 허죽굿도 하고 내림굿도 하고 뭐 소수굿도 하고 분리굿도 하고 이런 순차적으로 굿을 쭉 하는 것을 지역적 유입이라고 해요. 그게 이제 오십이 페이지에 있어요. 두 번째 단락 보시면요. 지역적 유입은 내림굿과 가리 잡는 굿을 통해서 무계로 유입 혹은 편입되는 현상을 말한다. 지역적 유입은 인천 및 경기 지역에서 유입되는 것을 의미하며 임무과정과 성무과정을 온전히 황해도 굿으로 진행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렇게 얘기해놨어요. 물론 무계 유입을 되는데 여러 뭐 하겠죠. 그렇지만 그걸 구분한다면 이런 지역을 기반으로 네, 온전히 황해도 굿으로 내림굿과 가리 잡는 굿을 지역적 유입으로 삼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얘기했어요. 가리 잡는 굿과 신가리굿은 다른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가리 잡는 굿은 황해도 무당인데 다른 황해도 선생님한테 다시 가리굿을 하는 것을 가리 잡는 굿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황해도 굿으로 내림을 하지 않고 서울굿이나 뭐 강원굿이나 경상도 굿이나 이런 다른 지역 굿으로 내림을 해서 무당 생활을 하다가 황해도 굿으로 바꿨을 때 이걸 신가리굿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실제로 무계 유입에서요, 맨 아래 단락 무계 유입에서 큰 빈도수를 차지하는 거는 내림굿을 통한 빈도수보다 가리 잡는 굿을 통한 무계 유입이 더 많아요. 그건 참고해 보시면 됩니다. 뭐 정확한 통계는 아니지만 일 년에 한 오천 명 정도가 내림굿을 한다 그래요. 어떤 교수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논문에. 그래서 오천 명 중에 황해도 굿으로 아마 내림굿을 하는 친구가 한 백 명은 되지 않을까요? 최소한. 그쵸? 아무리 안 돼도요. 그 백 명 중에서 일 년 안에 다른 선생님한테 다시 가리 잡는 친구가 한 이분의 일, 오십 명 정도 됩니다. 이 오십 명 정도가 매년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무계 유입에 있어서 내림굿을 통한 무계 유입의 빈도수보다 가리 잡는 굿을 통한 무계 유입의 빈도수가 확 월등히 높다. 뭐 그렇게 알고 계세요. 근데 왜 그러냐면 이게요, 예전에 그랬거든요. 선생님들이 귀머거리 삼 년, 장님 삼 년, 말벙어리 삼 년, 이게 구 년을 꼭 참아야 큰 만신이 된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요즘 구 년 참으라 그러는 아마 한 명도 안 있을 거예요. 아마 개 중엔 있겠죠. 예전에는 그렇게 꾹 참고 꾸준히 한 선생님 밑에서 굿을 배우고 굿문서를 익히고 무당으로서의 어떤 생활을 하나씩 하나씩 익혀갔는데 요즘엔 다들 급하시죠. 빨리빨리 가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내가 구 년 어떻게 기다려요. 근데 그런 제자가 있어요. 예, 나가래도 안 나가는 제자 있어요. 이제, 이제 가라, 너 이제 십 년 됐으니까 이제 딴 데 좀 가라 그래도 안 가는 제자가 있어요. 그 다음 오십사 페이지 보시면요. 첫 단락에 정서적 유입은 지역 보편성의 영향을 받지만 궁극적으로는 성수 신격의 발현이 연관되거나 학습 효과, 주술적인 비의를 추구하고자 할 때 그 대상으로서 황해도굿을 선택하는 경우이다. 이걸 정서적 유입이라고 해요. 자, 정서적 유입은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예요. 지역적을 떠나서 내가 어느 날 내 입에서 성수대신이다 이랬다는 거예요. 다른 무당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성수대신이 뭘까? 이걸 찾다 보니까 아, 이게 그곳에서만 존재하는 그런 신명이구나. 이렇게 내가 알고 나서 황해도굿으로 바꾸는 거예요. 이런 걸 정서적 유입이라고 하는 거예요. 즉 성수신격의 발현에 의해서 굿을 바꾸는 거죠. 어떤 제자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고향이 부산인데요. 아니면 고향이 뭐 저는 목포인데요. 저는 고향이 대전인데요. 근데 쟤는 왜 이북굿을 해야 되죠? 라고 물었어요. 여러분들 뭐라 그러죠? 그분들이 이북굿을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이북 신명이 있기 때문에 이북굿을 하는 거예요. 성수 신격이 있기 때문에 이북굿을 하는 거예요. 성수가 없는 무당은요, 이북굿을 할 필요가 없어요. 반대로 말하면. 내가 고향이 제주도인데 이북굿을 해. 왜 할까요? 우리 조상이 뭐 이북에서 온 사람도 없고 뭐 이북의 이자도 몰라. 근데 저는 왜 이북굿을 해야 되죠? 이렇게 따지는 제자들이 있어요. 뭐 당연하죠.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는 딱 정해져 있어요. 자네가 지금 모시고 있는 그 신이 이북 신명이기 때문에 이북굿을 하는 거예요. 왜? 이북굿을 해야만이 그분을 놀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십오 페이지에 보면 이제 정서적 유입사례 일, 이, 삼, 사 쭉 제가 써놨어요. 오 번까지. 정서적인 유입사례에서 일 번은 이북굿의 그 장단을 듣고 너무 흥이 났다는 거야. 이북굿을 하면 너무 심장이 두근두근하고, 예, 터질 것 같고 개운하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북굿을 했단 말이죠. 두 번째는 어느 굿은 공수도 없이 막 노래만 하고 또 뭐 내 마음대로 막 실린 대로 하고 싶은데 문서대로 안 하니까 막 혼을 내더라. 그런데 아, 이북굿에 오니까 내 마음대로 막 뛰고 놀고 공수도 문서대로 하는 게 아니라 막 나오는 대로 막 하고 그러니까 너무 좋더라. 또 군웅을 푼데 징그럽다 그러면서 그냥 볼 건 다 본다. 아주 속이 다 시원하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요. 정서적 유입 사례 또 보면요. 내가 꿈에 외작두를 타고 막 움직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이 내릴 때 막 신이 진짜 막 확 차는 것 같고 흥에 빠졌다. 이래서 내가 이북굿을 한다. 하여튼 뭐 정서적 유입의 계기를 보면요, 약간 신명의 발현이 있었고, 두 번째로는 주술적인 비. 주술적인 비라는 게 뭐냐면 굿이 정말 주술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또 빠른 장단, 그 다음에 굿거리에 아주 흥이 나고 굿의 체계가 잘 잡혀 있더라. 그리고 놀이라든지 뭐 이런 것은 아주 국적인 구성이 잘 짜여져 있다. 이래서 선택하게 돼요. 이걸 정서적 유입이라고 하는 거예요. 즉 정서적 유입은 신명의 발현 또는 굿에 대한 여러 가지 주술적인 비, 흥, 취 이런 거를 학습적인 효과를 보는 거예요. 그 학습적인 효과에 의해서 무계로 유입이 되는 거예요. 특히나 어, 경상도나 어, 전라도 지역에 있는 기존의 제자분들이 황해도 굿으로 유입되는 이유는 대부분 이런 정서적인 유입을 바탕으로 황해도 무계가 되고 있습니다. 아셨죠, 여러분? 너무 많이 하면 또 여러분 또 머리 아프시다고 할 테니까 오늘은 오십칠 페이지까지 여러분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왜 제가 읽어보라냐면 정서적 유입 배경이 있어요. 배경. 여러 가지 그 정서적 유입을 하는 배경에 황해도굿의 특징 때문에 이런 정서적 유입을 합니다. 이게 쭉 써놨어요, 제가. 이렇게 다섯 가지로 쭉 써서 황해도굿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놨어요. 그 특징은요, 우리 다음 시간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합시다.